네, 선생님 굉장히 오랫동안 근무하셨어요?
예, 예. 이게 이제 두 번째라서 두 번째.
삼십 년 근무했어.
첫 번째는
삼십 년이요? 어.
한 삼십 년.
그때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
이제 교대 근무를 하니까 예, 장교대 했고 뭐 그게 힘들지.
아, 교대 근무.
교대 근무는 아, 그 고려인에는 교대 근무를 안 할 수가 없어. 이게 이제 떡반죽 같이 반죽 일이 나가니까 거기 기계를 다른 공장 같으면
음.
울산에 기, 울산에 기부도 많이 해.
바로 씹으면 이제 기계 안에 들어가
십억서 뭐, 뭐 기부도.
그게 이제 힘이 드니까 교대 근무를 해야 되는 게라. 기계를 못 씌워.
지금도 마찬가지죠?
예, 예, 똑같아.
네네. 네네.
지금도 사퇴가고 참 그런 건 참 잘 돼 있어.
네.
아이고, 공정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갈수록 좀 좋아지지 뭐.
자동화 정말 이제 저 자동화 돼.
다시 밑에 목판 그거 보고
네. 예, 선생님들 덕분에 <laughs> 울산이 발전하고 우리나라가 발전하고 <laughs> 지금 저희들이 이렇게 사는 거죠.
가서 엄마 또 밥 드려야죠. 그렇지.
<laughs>
뭐 이래 저래 서로 돕고 또 사는 거지.
네, 감사합니다.
서로 이쪽으로 나갑시다.
제가 한참 전에 울산 박물관 고려아연 관련 전시부스에서 퇴직자 선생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었었는데요. 이제야 영상을 마무리해서 올립니다. 울산이 천구백육십 년대 공업지구로 선정이 되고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에 따라서 정유, 석유화학, 조선, 자동차, 비철금속 등 발전 성장을 해왔는데요. 특히 알루미늄, 아연, 구리 등 비철금속 단지가 온산 지역에 생겼습니다. 자원 없는 우리나라가 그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기술 개발과 혁신을 했고 지금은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한 상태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고려아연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처음 생길 때는 최 씨라는 분과 장 씨라는 분이 사이좋게 동업으로 영풍이라는 회사를 만들었대요. 그 이후에 봉화의 석포 제련소를 만들어 운영을 했고 천구백칠십사 년에 고려아연을 설립하고 천구백칠십팔 년에 울산 온산에 공장을 준공을 했답니다. 그 이후에 비철금속의 대표 주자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 후 여러 분야의 자회사들이 생겼고 서로 나누어서 운영하고 있었는데 손자 때에 내려와 장씨 집안의 영풍과 최씨 집안의 고려아연이 지분 경쟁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영풍 측이 엠비케이 파트너스라고 하는 사모펀드를 업고 고려아연 주식을 공개 매수하겠다라고 선언을 해서 지역사회가 발칵 뒤집힌 상태라고 하네요. 그럼 아연이라는 금속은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세상을 보호하는 금속 아연, 철근, 에치빔 같은 자재의 도금에서 부식을 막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삼십 년이 지나면은 아연이 다 날아가서 철이 부식을 함으로 재건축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산업의 쌀인 철을 감싸는 희생정신이 있는 아연을 산업의 비타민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어, 황동을 만들 때 합금으로 아연이 쓰이기도 하고 자동차, 가전제품, 내장재, 건전지, 동전 등 여러 곳에 쓰이고요. 현대인의 필수 영양소, 어, 아연은 면역력 향상, 또 성장을 촉진한다고 해서 아이들한테 굴을 많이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하지요. 고려 아연의 고순도 아연 생산은 우리나라에서 거의 유일하며 아연괴는 세계가 인정하는 고품질이라고 해요. 그뿐만 아니라 납, 동, 금은, 비스무트, 안티모니 등 희소금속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황산을 생산해서 금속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황산은 비료 제조에 쓰이고 세제, 염료 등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발연 황산은 폭약 제조, 산화제 등에 사용을 하고요. 미래 산업에도 큰 관심을 가지고 신소재 개발, 신재생 에너지 및 수소 사업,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등 자원 순환 사업, 이차 전지 소재 사업 등 경제 가치를 높이는 데 힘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고려아연의 근무 인원은 천사백여 명이고요. 매출이 칠조 오천억, 영업이익이 구천억 정도. 어, 지금 현재 주가는 한 주당 육십여만 원입니다. 참고로 사모펀드가 무엇인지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다고나 할까요? 우리가 보통 공모주를 하는 공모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개인적으로 아는 몇몇만 인맥을 통해서 자금을 모아서 만든 펀드가 사모펀드인데 보통 규모는 사십구 명 이하까지 되고 일 인당 일억 이상을 투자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가 투-, 투자했는지는 비공개로 처리되니까, 어, 잘 모르는데 보통은 법인 개인들이 이 구성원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이엠에프 이후에 무너진 외환은행을 론스타 외국 자본 헤지펀드가 사서 몇 년 뒤에 되팔아서 거의 사조를 남겼다. 이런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자본 유출이다 해서 토종 펀드를 만들자. 제약 없이 토종 펀드, 이런 사모펀드를 탄생시켰는데 지금 현재 거의 칠백이십여 개로 많아졌다고 합니다. 단순 투자나 기업의 정상화 측면에서는 장점이지만 간혹 기업 사냥꾼 성격도 띌 때가 있어서 부작용이 걱정된다고 합니다.
지금 고려아연을 공개 매수하겠다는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김병주라는 사람이 만들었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사모펀드래요. 한국, 일본, 중국 등에 투자하고 있고 현재 거의 사십 조를 움직인다고 합니다. 어우, 굉장하죠? 이렇다 보니까 주식 한 주 사기 운동, 한 주 사주기 운동, 땅 한 평 사주기 운동, 동학개미 운동처럼 향토기업 고려아연을 살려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분위기가 있네요. 주식 한 주 사직 운동을 해야 된다는 의견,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의견 등 있는데 과연 고려아연이 어떤 방향으로 나갈지, 또 그 결과로 우리 울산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주 흥미진진합니다.